안녕하세요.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캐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2025년이 가고요. 새로운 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올해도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새해이다 보니까요. 저에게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2025년 연초 대비 원익홀딩스 한 1234% 상승한 종목으로요. 주가 상승률 1위 종목입니다. 단기간에 바짝 오른 수치가 아니라 올해 초부터 12월 중순까지 누적된 상승률이라는 점에서요. 단순한 테마 급등으로는 좀 보기 어렵지 않나요? 단기간 급등 후 이제 급락하는 형태가 아니라요. 조정을 거치고 다시 고점을 갱신하는 흐름이 계속해서 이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이 특징인데요. 이는 단순한 단타 수급보다는 중기 관점의 자금이 계속해서 꾸준히 유입이 되고 있고요. 조정폭이 제한된 상태에서는 상승이 재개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차익 실현 물량보다는 신규로 이제 들어오는 자금이 더 강하게 작용했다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이제 한 9%대의 급격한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연속으로 이제 상승한 부분에 대한 일부 차익 실현으로 지금 매도세가 강하게 나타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원익홀딩스가요, 주목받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물론 이 로봇도 있겠지만요, 이 산업용 로봇을 제조하는 이 원익 로보틱스를 자회사로 두고 있는 지금 지주사 구조 덕분에 실제 로봇 산업의 성장의 수혜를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연결할 수 있는 종목으로 인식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한 여기까지 급등한 종목을 보면 여러분들은 이미 다 오른 거 아니냐, 기대감이 너무 과하게 반영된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게 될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닙니다. 이 원익홀딩스 앞으로 더 갈 수 있습니다. 단순한 이슈로 인해서 이러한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하시는 건 아니겠죠. 앞서 말한 것처럼 단순한 테마로 인해서 주가가 오늘 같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도 없고요. 시장은 2025년보다 2026년 이 로봇에 대한 기대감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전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우리 원익홀딩스 앞으로 어떠한 스토리로 인해서 주가 상승을 더 가지고 갈 수 있는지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세계의 탑인 기업이 있죠. 테슬라 그리고 엔비디아, 오래 전부터 이 계획과 엄청난 투자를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고요. 심지어 이제 트럼프 정부에서도 뭐 AI 다음은 로봇주다, 이 로봇 관련 사업에 이제 엄청난 지원을 하겠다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장이 계속해서 열리고 있고요. 국내 기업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여러분 생각을 이제 바꾸셔야 합니다. 원익 홀딩스는요, 이미 오른 주식이라기보다는요, 이제 평가 방식이 바뀌고 있는 주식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상승 원인의 이제 핵심은 첫 번째로는 이제 원익 홀딩스는 이 반도체 장비와 가스 사업을 이제 기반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이제 확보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로봇 핸드와 이 자동화 솔루션을 보유한 계열사 이제 원익 로보틱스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제 사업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자회사인 이 원익 로보틱스 가치 부각인데요. 원익 홀딩스는 로봇 관련 핵심 이 자회사인 원익 로보틱스를 보유함으로써 이 로봇 산업 성장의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는 구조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또 외인 기관이 이 최근 들어 자금이 조금씩 유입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기사를 통해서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메모리 반도체 수요에 대응해서 이 평택 반도체 공장의 생산 능력 확대를 지금 추진하고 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보시면요, 삼성전자가 인공지능 AI 확산으로 이 커지는 메모리 반도체 수요에 대응해서 평택 반도체 공장의 생산 능력을 이제 확대를 추진하고 있다. 평택 5라인 공장 재개를 결정하는 데 이어 이제 핵심 기반 시설 발주 절차에 들어갔고요. 평택 4라인도 이제 장비 진입 반입 시점을 앞당기는 움직임을 이제 포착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원익 홀딩스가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뭐 입찰에는 글로벌 산업가스 업체와 국내 설비 업체들이 이제 참여를 준비하는 것으로 전해졌다. 입찰 참여 예상 사업자는요, 이렇게 원익 홀딩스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만에 하나 여기서 이제 원익 홀딩스가 삼성과 계약을 한다면요, 또 한번 주가 상승을 이제 견인하게 될 중요한 호재입니다. 그리고 또 이 로봇 산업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 산업용 로봇 영역에서 이 자율주행 로봇 솔루션을 이제 자체 개발하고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체 개발한 AMR 그 물류, 그 다음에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에서는요, 이 핵심 기술로 이제 평가가 되고 있고요. 특히 이 로봇 핸드, 이 정밀 장치 기술, 이 알레그로 핸들 기술을 보유해 이제 생산, 물류, 이제 공정에서 다양한 작업 대응이 가능하고요. 관련 제품은 CE 인증을 통해서 글로벌 기술 경쟁력을 이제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 알레그로 핸들 기술을 통해서 이 빅테크 기업인 메타에게 이 알레그로 핸들을 지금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AI 접목 및 자동화 시스템인데요. 단순 로봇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이 AI 기반 컨트롤, 그 다음에 작업, 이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경쟁력을 지금 강화하고 있습니다. 즉 이 반도체랑 이 물류 자동화, 그 다음에 스마트 팩토리 등 이 복합 산업에서 필요한 핵심 로봇 솔루션을 갖춘 회사로 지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지금 글로벌 및 산업 트렌드가 지금 로봇이랑 자동화 이 성장 국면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 국내외 제조 물류 산업은 지금 빠르게 자동화 전환으로 가고 있고요. 주요 기업들의 이 스마트 팩토리 및 자동화 수요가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원익홀딩스는요, 이 반도체, 그 다음에 로봇 두 축의 성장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주가가 연초 대비 엄청난 상승으로 이제 심리적 부담감을 느낄 수 있고요. 이 차익 실현, 이 매물 부담으로 변동성이 앞으로 조금씩 커져갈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끝이라는 말은 아닙니다. 아직 주가 상승의 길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기술적으로도 이제 상승세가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 이 원익홀딩스가 가지고 있는 이 방향성과 기업의 가치를 본다면 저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시장도 앞으로 계속해서 이 로봇 산업에 대한 성장이 커질 것으로 보고 있고, 그러면 여기에서 뭐 어느 시점에서 매도를 하고 다시 진입을 할지 아니면 계속해서 물량을 담아서 가지고 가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좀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께 이 대응 전략, 매수 매도 타점 잡아 드릴 테니까요. 이 번호로요, 원익홀딩스라고 문자 신청 남겨주세요. 주가가 많이 오르고 이 변동성이 심할 만큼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꼭 이러한 정보들을 받아보셔서 여러분 계좌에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